안녕하세요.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2년 7월 1일, 현재 시간은 7시 한 40분쯤 됐습니다. 좀 해가 산으로 걸쳐 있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그 기후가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주말에는 찜통더위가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애견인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태백이하고 산책 나왔습니다. 그 사다리를 타고 나와야지 애들이 마음껏 뛰는데, 저도 오늘 예초 작업을 한 1200평 했습니다. 그래서 몸도 마음도 많이 힘든데, 그래도 아이들 생각해서, 가자. 태백이랑 나왔습니다. 해가 금방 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농장에서 나올 때는 해가 산에 걸쳐 있었는데 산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벼도 금방금방 크는 것 같습니다. 뿌리가 잡으니까 뿌리 내려서 이제 아주 색깔도 진한 녹색으로 변했고 금방금방 자라는 것 같습니다. 뭐 빨리 자란다고 할 것 없이 이제 풀은 너무 빨리 자라는 것 같습니다. 뭐 한 4일 5일 되면은 뭐 한 뼘씩 자라니까, 그래도 이제 날이 가물으면은 좀 풀이 덜 자라는데 계속 비 오니까 엄청 빠른 속도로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태백아, 같이 가야지. 이리 가자. 이리 가자.
태백아, 일로와. 어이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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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자. 태백아, 에? 야, 야, 어? 야, 야. 아, 태백이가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굉장히 몸이 탄탄합니다. 근데 지금 화면으로 보니까 이렇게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제 개가 크다고 해서 어떤 뭐 진돗개 룰에서 벗어나서 큰 게 아니고 다리 사이즈는 굉장히 작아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상체 흉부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다리가 짧아 보이는 어떤 이제 그런 느낌을 많이 주는데요. 대한민국에 뭐 좋은 진돗개가 뭐 저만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대한민국 곳곳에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저도 좀 어디 뭐 좋은 게 있다 그러면은 많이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보기도 했는데요. 저희 그 태백이만한 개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뭐 성품, 모질, 얼굴 생김새, 꼬리, 예, 뭐 일생일명견이라고 하는데, 저는 어쨌든 뭐 태백이 하나를 제가 키울 수 있으니까 뭐 더 이상 바랄 것도 없죠. 태백아, 태백아, 같이 가야지. 진수는 산책을 가면은 한 번씩 흘끔흘끔 쳐다봅니다. 그래서 저하고 수직으로 이렇게 가는데, 이 태백이는 저보다 좀 앞서 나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근데 많이 튀어나가지는 않습니다. 풀러놔도 한 10m 안쪽에서 이렇게 가는데요. 태백이도 지금 털갈이 거의 이제 마지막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냥 하여튼 그 빛이 잘 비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모질이 거칩니다. 그냥 꼬부라져 갖고 낚싯바늘처럼 빽빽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옳지. 가자. 야, 태백이 멋지네. 태백아. 아, 멋지다. 아. 야. 요즘 이 진드기가 아주 극성을 부립니다. 근데 오늘도 그 견사 주변에 저희 농장 전반적으로 진드기 소독을 했습니다. 이제 진드기, 뭐 파리, 모기 이런 이제 살충 효과가 있는 약재인데요. 그거로 곳곳에 뿌리는데, 이렇게 산책을 나왔다가 들어가면은 찐득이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바닥만 해서 이렇게 뿌리는 거로 뿌려줍니다. 제가 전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보은에 내려온 지 이제 10년이 다 돼갑니다. 올 12월 달에 이제 10년인데요. 정말 진짜 보은이 엄청난 발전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 내려왔을 때하고 지금하고는 정말 진짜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10년 전에 내려올 때는 저 에디오피아 수준이 한 뭐 캄보디아 뭐 이 정도 수준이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진짜 그래도 대한민국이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개벽천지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정상혁 군수님이라고 이제 얼마 전에 임기를 마쳤고 이제 오늘부로 최재형 군수님이 취임을 했는데요. 정상혁 군수님이 정말 열심히 하셨습니다. 참 보은군 발전을 위해서, 뭐 후대를 위해서 이제 뭐 후회 없는 삶을 산다고 하는데요. 예, 그런 군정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뭐 진부 좌파 뭐 종북 세력에서 뭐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거를 이제 꼬투리 잡아갖고 뭐 친일파니 뭐니 막 해갖고 막 뭐 공격을 하는데요. 아, 예, 정말 노고가 많으신 그런 군정 활동 많이 하셨고, 예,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군수직을 내려놓으셨는데 나이가 좀 굉장히 많으십니다. 네, 앞으로 건강하시고 남은 삶 하여튼 행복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최재형 군수님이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정말 군정 열심히 하시고 보은 군민이 다 함께 좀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 공무원들 좀 생각도 좀 바꿔야 되고 좀 내려놓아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첫째 들고, 지금 이제 어쨌든 이 보은군 인구가 너무 고령화됐습니다. 인구는 이제 계속 줄 수밖에 없는데요. 인구 소멸이 되면은 뭐 청주로 편입되든 뭐 대전으로 편입되든가, 그러니까 이제 인구 소멸 도시라고 하는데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은 귀농 인구를 많이 받아야 되는데, 공무원들 문턱도 좀 높고 또 기존에 토착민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분들이 조금 내려놓고 그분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줘서 좀 첫째는 좀 인구가 좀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은이 참 굉장히 살기도 좋고 문화 뭐 이런 여건도 참 잘 갖춰져 있고, 지리적 여건도 좋고 뭐 정말 진짜 사람 살기 딱 좋은 뭐 그런, 특히 이제 귀농의 최고의 어떤 지역인 거는 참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근데 예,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은데 최재형 군수님께서 좀 더 보완하셔갖고 그 인구가 좀 많이 좀 늘어나서 좀 북적대는 그런 보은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공무원 중에서도 정말 친절하고 국민한테 무엇을 도와줄까 정말 적극적으로 나서는 공무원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정말 10명 중에 1명이 아주 아나무인식으로 이게 국민을 괴롭히는 그런, 옛날에는 뭐 탐관오리라고 했죠. 탐관오리. 예. 이제 그런 그 공무원들이 있어서 이제 외부 그 유입 인구가 늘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뭐 보은군 인구가 늘어나지 않는 이유는 그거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토착민하고 그 관계, 그 다음에 이제 공무원들이 좀 행정을 오픈된 국민의 그 등을 긁어줄 수 있는 그런 그 군정을 좀 바라봅니다. 최재형 우리 군수님, 하여튼 군정활동 좋은 모습 기대해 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